목사님, 이번에 코로나 걸리셨던데 좀 몸은 어떠세요?
그 한 이틀 정도 기침 때문에 고생을 했고 이틀이 지난 다음에는 뭐 큰 문제는 없더라고요. 가래가 약간 생기는 것하고 어 예전에 감기 걸렸을 때 증상 좀 비슷하다고 그럴까? 예, 그거 외에는 뭐 큰 문제는 없, 없었던 것 같아요.
예. 요즘에 씨티에스 콜링갓 프로그램도 하시던데, 네네, 그럼요.
아, 그것도 알아요? <laughs> 아, 그렇군요.
다 보고 있죠.
예.
네, 좀 어떻게 하게 하시게 되신 거예요?
원래 예전에 브라이언 반 목사님께서 그 진행하실 때도 그분이 이제 해외 집회 같은 거 또 어떤 특별한 사안이 있어서 빠질 경우에 제가 이제 대타로 끼어들어서 콜링갓 진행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작년 정도부터 브라이언 반 목사님 이제 사임 얘기가 나왔었고 저한테 제안이 이제 계속 들어왔었어요.
음,
그런데 제가 주일 저녁 또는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은 일 년 내내 부흥회나 연합 집회 같은 것이 있기 때문에 고정적으로 맡아서 하는 거는 불가능합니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브라이언 반 목사님이 십삼 년 동안 사역하던 거 정리를 하고 사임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후속으로 할 사람이 필요한데 월화수는 제가 불가능합니다. 예, 그러더니 예, 그러면은 나머지 해달라고. 그래서 목요일, 금요일을 제가 하고, 그다음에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은 이제 차영아 목사님, 전기철 목사님, 김원철 목사님 세 분이 하루씩 하고, 그다음에 이제 주말에 제가 두 번 하고, 이렇게 해서 다섯 번 진행되게 되었습니다. 예.
예, 좀 하시면서 어떠- 어떠신 것 같으세요?
어, 아픈 사람들이 많아요. 뭐 협착 디스크, 허리 협착증도 참 많고, 암도 많고, 당뇨 같은 것들. 그다음에 요즘에 보니까 공황장애가 굉장히 많아요. 또 조울증이 굉장히 많고, 이게 육신이 병든 사람도 굉장히 많은 반면에 영적인 면에서 또 정신적인 면에서 고통을 겪으면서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 교회에서 이런 분들에 대한 회복, 치유, 역사, 기적 같은 것들이 실제로 일어나지 않으면 안 되겠다. 이 생각이 참 많이 들고 있고요. 그래도 감사한 것은, 어, 이 과정을 통해서 치료되고 회복되고 하는 일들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제가 이제 부흥회를 다니면은 안수기도, 어, 또는 연합집에서 전체 치유기도를 해줄 때가 많은데, 이걸 하나님께서 진짜로 의학으로 과학으로 또 병원에서 못 고친 질병들 고치시는 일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콜링갓을 통해서도 이런 일들이 실제로 많이 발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람을 느끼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낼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대선 가까우고 있는데 뭐 기- 걱정도 되시고 기도도 하시고 또 뭐 희망도 가지실 것 같은데 좀 어떻게 보고 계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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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지금 이대로, 어, 문재인 정권 이어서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은, 어, 대한민국이 굉장히 어려워질 수 있다. 아, 이거는 기도하는 많은 분들의 공통적인 생각입니다. 어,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인데 사실 이 자유민주주의가 굉장히 많이 허물어진 상황이거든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언론, 교육, 뭐 문화, 예술까지 전반적으로, 어, 통제 내지는 독재 내지는 사회주의 성향으로 흘러가는 모습을 우리가 너무너무 좀 많이 보고 있거든요.
어, 이번에 정권 교체가 반드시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어, 될 수 있으리라고 또 생각도 합니다. 근데 그러기 위해서 부정선거 부분도 신경 쓰고 관심 갖고 어, 좀 몰두를 집중을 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또 아직 얼마 남지 않긴 했지만 야권 단일화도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고요. 그리고 정권 교체가 이루어지고 나서도 사실은 쉽지만은 않을 겁니다. 어, 이명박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고 나서도 그 광우병 파동 때문에 굉장히 국정이 혼란을 겪었거든요. 예, 박근혜 전 대통령 되고 나서도 사실은 촛불 집회 때문에 예, 세월호를 이제 빌미 삼아서 이 촛불 집회가 일어나면서 국정이 많이 정신없었고요. 어, 이런 것들을 겪었던 상황에서 이번에 정권 교체가 되면은 또 아무렇지 않게 조용히 지나갈까? 절대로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미리 대비하는 것들도 좀 필요할 것이고, 특별히 예수 믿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는 뭐냐? 역사, 경제, 사회, 만물, 나라, 어, 뭐 국제사회, 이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이시잖아요. 음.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역사해 주셔야 이 나라가 바로 세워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럴 때 기독교인들은 만사제쳐놓고 금식하면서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하고 부르짖는 과정들이 절실한 시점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여기저기 이제 대한민국 회계 대성회가 열려지고 있는데 이 부분이 정말 값지고 귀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있잖아요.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 대한민국 땅 하나님만이 고치시는데 하나님께도 매달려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 다 되었으면 좋겠다. 목회자들 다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간절합니다.
음. 이번에 기성총회장 지형은 목사님이 성명서 내셨더라고요.
예, 예.
근데 제가 좀 보니까 좀 무속이나 신천지 이런 얘기 하시고, 어, 그러면서 뭐 그 이재명 후보의 문제나 뭐 주사파 공산주의 이런 언급은 저희가 찾아볼 수가 없었어요.
예. 예.
그래서 좀 편향적인 성명서가 아닌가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판단이 되는데 혹시 목사님 그 성명서 보셨나요?
지형은 총회장님은 이번에 총회장이기 전에 부총회장일 때도 씨비에스 출연하셔서 편향적인 발언을 하셨어요.
네.
에, 그분이 사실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고 나서 각종 악법이 쏟아져 나오고 있거든요. 또 통과가 되었거든요. 사립학교법 개정안 같은 것들 마찬가지 심각한 법안이죠. 에, 감염병 예방법, 어, 그 내용 속에 이제 교회 폐쇄 법안이 들어가져 있고, 그 다음에 이상민 의원 포함해서 스물네 명이 평등법안, 또 육 개월 내에 박주민 의원 중심으로 또 차별금지 법안, 뭐 이런 것들, 주민자치기본법 같은 것들. 근데 이렇게 수많은 악법들이 쏟아져 나올 때는 침묵해요. 그 다음에 예배 탄압할 때 침묵해요. 예, 그러면서 어, 이럴 때 이제 목소리를 내세요. 그래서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그런 식으로 반응 보였을 때도 제가 우리 교단 부총회장 이심에도 불구하고 제가 공개적으로 저격 비슷한 발언, 방송을 내보냈던 적이 있습니다. 예, 그분도 아마 알고 계실 거예요.
이번에 제가 금천구 기독교연합회 회장이 되었는데, 에, 재미있게도 이제 화환들이 많이 왔는데 우리 지형은 총회장님께서 화환을 보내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갸웃갸웃 했었어요. 어, 저에 대해서 마음이 감정이 많이 불편하실 텐데 그래도 통크게 보내주셨다 생각을 하긴 했어요. 근데 이번에 또 이제 무속 이야기 끄집어내면서, 어, 또 예, 이게 일찍이 이게 윤석열 후보에 대한 이 겨냥이거든요. 그런데 이재명 후보는 그 이상으로 문제가 많거든요. 이 대한민국을 근본적으로 사회주의로 끌고 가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사회주의 또 공산주의는 뿌리가 유물론입니다. 유물론은 물질에서 정신이 나온다. 이게 기본 개념입니다. 따라서 이 유물론 속에서는 천국도 인정하지 않고 천사도 인정하지 않고 귀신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도 인정하지 않고 성령도 인정하지 않아요. 따라서 이 기독교하고 유물론은 공존하거나 같이 병행해서 나갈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언급도 하지 않는다. 그런데 상당히 편향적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최우선이 되어야 되는데 이념이 정치 성향이 또는 사상이 더 우위에 가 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생각보다 지형은 총회장님에 대해서 우려하는 목사님들이 굉장히 많아요. 저한테 연락이 정말 많이 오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문제가 일어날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 저희 교단의 총회장을 이렇게 공개적으로 우리 노승현 티비 통해서 이렇게 방송을 내보내는 거, 어, 위험 부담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시청자들이 또 성도들이 목회자들이 알 필요가 있다고 생각돼서 과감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편향적으로 가면 안 됩니다. 예, 바람직하지 않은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번에 바쁘신 중에도 금천구 기독교 연합회 총회장 되셨는데 좀 어떤 마음으로 그 직, 직책 수락하게 되셨나요?
예. 어, 사실은 이제 못하겠다고 안 하겠다고 여러 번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어쨌든 이번에 맡게 되었고요. 사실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교회들이 특별히 어려운 교회들이 더 어려워졌거든요. 그래서 작년에도 어, 교단적으로 어려운 교회들 초반에 사십여 교회, 그다음에 후반에 사십, 삼십여 교회 해가지고 한 칠천만 원 정도 제가 지출을 했어요. 또 지역에도 지출을 하고 또 이제 시골의 어려운 교회 리모델링 어렵다고 해서 리모델링 비용도 제가 또 다 내주고 이렇게 했는데 이게 교단을 떠나서 지역에는 어려운 교회들을 좀 보살피고 또 공급도 해주고 또 지원도 해줘야 된다. 이런 마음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제대로 감당을 해나가려면은 그래도 기독교 연합회장이라는 명칭을 가지고 있는 게 아무래도 낫지 않겠나 해서 수락을 하고 이번에 이제 취임식을 하게 됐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지역에는 어려운 교회를 대상으로, 어, 나누는 이 모습들, 이, 이런 사역들을 진행해 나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오늘 이제 삼일절 집회 때문에 오셨는데 이번 집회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또 일각에서는 또 전광훈 목사님을 같이 안 하냐 뭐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
예. 아, 예, 예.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전광훈 목사님은 전광훈 목사님대로 진행을 하시고, 또 삼일절 연합집회는 요것대로 진행을 하시고, 또 다양한 분들이 다양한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고, 어쨌든 하나님 앞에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기도할 수 있다면 그 자체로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특별히 삼월 구일이 대선이고 이제 유월 일일에 지방선거가 있는데 삼월 구일 대선을 앞두고 팔 일 전에 삼일절에 있잖아요. 이런 면에서 굉장히 의미가 깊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번에 모여서 기도를 드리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기도를 해야 되겠지만 한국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를 많이 해야 될 것이고, 어, 특별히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한 것들, 죄의 요소들, 우상숭배 요소들, 이 부분을 솎아내는 작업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어지거든요. 이 삼일절 연합 집회를 통해서 그 작업이 일어난다면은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은혜의 손을 펴시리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이번 삼일절 집회에 대해서 기대하는 바가 굉장히 큽니다.
예, 이번에 확진자 폭증하고 있는데 괜히 오미크론 뒤집어 쓰고 선거에 악영향 미치는 거 아니냐 그런 얘기 하는 분들도 있으시거든요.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사실 우려가 될 수 있는 여지가 많습니다. 왜냐면은 아까 이제 부정선거에 대한 얘기를 했잖아요. 그런데 이 부정선거가 가능해지는 요인들이 있는데, 이제 전자개표 같은 것들, 그 다음에 사전투표 같은 것들, 특별히 우편투표 같은 것들. 그런데 이 코로나가 지금 뭐 십만이 넘어가고 또 이제 십육만이 넘어가고 막 이렇게 되면은 이것을 빌미로 사전투표나 우편투표 이것을 대폭 확대해서 이것을 가지고 이용해 먹을 수 있는 여지가 굉장히 많거든요. 게다가 지금 분위기가 상당히 안 좋아요. 상당히 안 좋은 상황 속에서 정권이 넘어갈 경우에 아마 지금 정권을 잡고 있는 사람들 중에 불안하고 초조하고 답답하고 심지어는 공포까지 느끼는 사람들이 한둘이 아닐 겁니다. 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든지 정권을 계속 잡고 권력을 유지하고 싶은 마음이 있을 텐데, 따라서 그런 욕망에 예, 의해서 예, 온갖 실수들이 예, 발생될 수가 있거든요. 어, 사실은 이 코로나십구로 이 문재인 정권이 오래 유지가 된 거예요. 아니었으면은요, 촛불 집회하고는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어마어마한 군중들이 광화문에 모여서 내려오라고 하야하라고 아, 난리가 났었을 겁니다. 그런데 코로나십구 이 방역 독재를 통해서 이런 것을 그동안 찍어 눌렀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예, 마지막 순간에 이걸 가지고서 이제 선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실수, 꼼수를 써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경계하고 정신 바짝 차리고 감시, 감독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예, 마지막으로 조금 예민한 질문이실 때 그 김영현 전도사 때문에 좀 시끄럽잖아요. 그래서 목사님 또 인터뷰도 많이 해주시고 좀, 악, 좀 보호해 주려고도 하셨는데 그 때문에 곤란함도 좀 겪고 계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좀 어떻게 생각하고 계세요?
예, 예. 예. 예.
이 문제에 대해서?
이제 김영현 전도사님 이전에 이제 변승호 목사님 있잖아요. 어, 이 변승호 목사님이 어느 연합 집회 강사로 갔어요. 저도 이제 그 강사로 갔었고, 그 다음에 그 다음번에도 또 같이 강사로 이제 나가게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김준곤 목사님 만날 때도 이제 변승호 목사님 같이 만났기도 했었고, 근데 그 와중에서 제가 그 연합 집회 주도하시는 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어, 변승호 목사님 다음번에 또다시 강사로 세우면 그 다음엔 제가 강사로 빠지겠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에, 그분이 이제 백석교단에 있었거든요.
음.
최낙중 목사님이 이제 해론교회 담임이신데 또 저랑 이제 같은 데서 이제 일을 하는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분에게 어, 변승우 목사님 그래도 아까운 마음이 솔직히 있다. 그러니까 만나셔서 에, 그분의 이제 잘못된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내려놓고 겸손하게 좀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해주면은 좋겠다. 그렇게 해주시면 그러면은, 어, 이게 그 안 좋은 거 잘못된 거를 버리고 그리고 교회 하나 이렇게 제대로 세워줄 수 있고 얼마나 좋겠느냐. 그래서 목사님 그렇게 하시겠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에, 그게 이제 받아들여지고 겸손하게 이제 자세를 낮추신 게 아니라 교단을 탈퇴를 해버리셨어요. 근데 그렇게 되니까 그 다음부터는 저도 더 이상 어쩌지 못하는 상황에 놓여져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분하고 저하고 교류는 이제 완전히 끊어진 상태이고, 또 그분이 참여하는 집회가 있을 경우에 저는 참여를 안 하고, 또 저를 참여할 경우에 그분이 참여하는 것 빼달라고 요청을 하고 이제 그렇게 왔었어요. 에, 근데 이제 김영현 전도사님 같은 경우는 아직은 이런 부분들에서 받아들여질 수 있는 여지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 열심도 있죠. 그 다음에 뜨거운, 그 다음에 어떤 이념 면에서 또 가치관 면에서 또 바람직한 면도 있고, 또 그렇지 않고 이제 변승우 목사님의 영향을 받은 것 중에 이제 버려야 될 요소들도 있을 것이고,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설득을 해서 또 이야기를 나눠서 또 에, 도전을 주시면 도전을 줘서 이제 끊어버리게 하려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예 내치는 것보다는 이게 품고 가는 게 낫다고 생각하고, 또 그 안에 장점이 많고 좋은 점이 많으니까 이것이 좋은 쪽으로 활용이 되면은 한국에도 유익이 되겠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변승우 목사님은 이제 놓쳤지만 김영현 전도사님은 겸손하게 또 받아들일 자세들이 돼 있다고 생각이 되어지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조만간 한번 얘기를 나눌 생각이고, 만약에 그게 잘 받아들여지면은 함께 가게 되는 것이고, 만약에 변승우 목사님처럼 독자 노선으로 계속 가겠다 그러면은 저도 더 이상은 이제 손대지 못하는 상황이 될 수 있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직까지 끈을 놓지 않는 거입니다. 예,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목사님. 어려운 질문 많이 <laughs> 해서 괜찮으셨나요?
예, 오늘, 오늘 좀 민감한 질문 많이 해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목사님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 말씀만 해주십시오.
어, 역사, 만물, 세상, 뭐 국제사회, 이 모든 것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니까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괜히 우울해하거나 절망하거나 맥 빠져 있지 말고 하나님 바라보고 더 이번에 깨어 기도하는 그런 기회로 삼았으면 좋겠다, 이 마음이 있습니다. 어쨌든 하나님이 모든 만물을 손에 쥐고 계시니까요. 그분만이 우리 유일한 소망이시니까요. 하나님만 바라봅시다. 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 목사님.
예, 반갑습니다.
네.